안녕하세요. 저는 스물아홉 살 조시영이라고 합니다. 제가 진단받은 아형은 혈액암 중에서 T세포 림프모구 림프종입니다. 어, 흔한 아형은 아니라고 알고 있습니다. 아, 일, 이 차 백신을 맞고 심장이 좀 아픈 증상이 있었기 때문에 어, 삼 차 부스터샷을 맞기 전에는 한번 점검을 받아보자 하고 대학병원 심장혈관 내과를 예약했습니다. 근데 근래 들어서 심장이 좀 자주 두근거리기도 하고 원래 어릴 때부터 좀 부정맥이 있었기 때문에 걱정을 좀 해소하는 차원에서 진료를 받아보려고 했었습니다. 근데 진료를 받고, 어, 심전도 검사와 흉부 엑스레이를 촬영하고 다시 교수님을 뵈러 갔는데 폐와 폐 사이에 없어야 할 게 있다고 하시면서 호흡기 내과로 협진을 보내주셨어요. 호흡기 내과 교수님께서는 엑스레이를 보시고 씨티를 찍어봐야 될 것 같다고 하시면서 예약하고 가라고 하셨습니다. 저는 예약을 마치고 그날 십이월 이십구일에 삼 차 부스터샷을 맞았습니다. 어, 맞고는 일, 이 차 때와 같이 미열과 무기력감 그리고 근육통이 생겼습니다. 근데 원래 있었던 증상이기에, 어, 타이레놀을 먹고 좀 지나가려고 했습니다. 근데 좀 무기력감이 계속 지속되고, 어, 심장이 계속 두근거리고 왼쪽 쇄골 위에 통증이 없는 멍울이 생겼습니다. 왼쪽 쇄골 위에 통증이 없는 멍울은 이제 암의 징조다 이렇게 <laughs> 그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엑스레이에 나온 그 가슴샘에 있던 덩어리와 왼쪽 쇄골 위에 멍울을 조합해 보니까 흉선암이나 림프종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음, 그때부터, 어, 좀 <laughs> 웃길 수도 있지만 항암 음식을 먹기 시작했어요. 그 와중에 이제 씨티를 찍고 결과가 나오는데 이 주가, 이 주가 소요됐고 역시 종양이 맞았습니다. 어, 바로 조직검사 예약을 하고, 어, 일상생활을 하던 와중에 하루 종일 헬스장에 있는 그 거꾸리를 탄 느낌이 지속되고 얼굴이 이게 떡두꺼비처럼 이렇게 붓고 숨쉬기가 점점 힘들어졌습니다. 그리고 새벽에 자다가 이제 오른쪽 하부 통증에 그 깨서 응급실 가기를 세 차례 정도 했는데, 어, 그 세 차례 가면서 찍은 응, 그 엑스레이에는 종격동 여기 가슴샘에 있던 종양이 더 커지고, 어, 폐, 폐에 물이 차서 이 복막을 자극해서 아픈 거라고 응급실 그 의사 선생님께서 말씀해 주셔서, 제가 이 복통을 말씀드리면 그 단순한 뭐 소화불량, 그리고 제가 친구랑 레슬링을 하다가 갈비뼈가 부러진 적이 있는데 그런 통증과는 달리 이 쥐 두 마리가 내장을 이제 파먹다가 배를 뚫고 나오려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집에서 그 고통을 다시 마주하기 너무 힘들 것 같고 음, 응급실 의사 선생님의 권유에 따라서 입원을 했습니다. 제 지정 있게 날이 밝자마자 요양급여 의뢰서를 써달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그 병원은 이제 림프종이나 뭐 백혈병일 수도 있으니까 차후에 조혈모세포 이식이 되는 병원인지는 제가 알아보지 않았는데 그쪽으로 유명한 병원은 아니었어요. 그래서 유명한 병원으로 가려고 진료협력센터에서 바로 제, 제가 예약하려고 하는 병원을 이렇게 연결해 주셔서 빠르게 도와주셨습니다. 그리고 입원한 당일에 같은 복통이 찾아왔는데 이제 제가 아까 쥐 두 마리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날은 쥐가 네 마리가 찾아왔어요. 파먹을 거 다 파먹고 나가겠다는 애들을 제가 정말 막 식은땀이 나고 막 저혈압이 되니까 이제 제가 막 배를 찢어가지고 어떻게 막 하고 싶더라고요. 막 그런 막 이상한 막 그 이상한 느낌이 막 들더라고요. 약간 자해를 하고 싶은. 진통제 두 팩을 맞고 당직 의사 선생님께 좀 콜을 해서 마약성 진통제까지 맞고 간신히 잠에 들었어요. 다시는 그 고통을 겪고 싶지 않기에 그 폐에 물을 좀 빼달라고 제가 간곡하게 요청을 드렸어요. 저희 교수님한테. 근데 이제 그게 다른 과랑 협진을 해야 된다고 해서 시간이 걸린다고 했는데 다행히 그날 그게 수술이 잡혔고 피씨디라는 배액관 삽입술을 받았고 어, 당일에 일 리터 그리고 다음날 일 리터 총 이 리터를 물을 뺐습니다. 시술을 받고 조직검사 결과가 나왔는데 그게 일월 이십칠일이에요. 십이월 이십구일에 엑스레이의 종양을 발견하고 한 달이 채 안 돼서 조직검사 결과까지 도달했습니다. 그래도 병원에서 빠르게 이렇게 처리를 해주셔서 잘 나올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 제가 미리 알아차리고 어느 정도로 그 유추되는 군을 줄이고 공부를 좀 해놨기 때문에 그래도 완치율이 높은 호지킨 림프종이었으면 좋겠다. 근데 하지만 예상과 다르게 비호지킨 중 백혈병과 유사한 림프모구 림프종이었고 솔직히 많이 실망하고 슬펐어요. 오 년 생존율이 절반을 좀 웃도는 수준이었기 때문에 치료하는데 참 힘든 시간이 되겠구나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결과가 나오고 다음날이 그 예약한 병원 진료였기 때문에 배액관을 빼고, 근데 배액관을 넣을 때는 마취를 하는데 뺄 때는 마취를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병실에 누워있으면서 인턴 선생님이 밤에 그냥 오셔가지고 이걸 잘라내고 벤치로 그냥 빼는데, 제가 그 뽑은 인턴 선생님 성함을 아직도 기억해요. 왜냐면 진짜 기운 걸린다고 숨 참으라 해서 숨 참고 진짜 이것만 쳐다보고 있었기 때문에 너무 아팠고, 그 마취를 왜 안 하고 빼는 건지 아직도 모르겠어요. 진짜 너무 아파. 넣을 때보다 뺄 때 마취를 해야 돼요, 제 생각에는.
아무튼 다음날 이제 그 예약을 했던 병원으로 외래를 보러 갔고, T세포 림프모구 림프종은 뭐 백혈병과 유사하니까 리-, 백혈병과 같은 치료를 할 것이다. 아주 강한 치료를 해야 돼서 이제 매번 치료할 때마다 이에서 삼 주 동안 입원을 해야 된다고, 즉 입원 항암을 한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어, 그래서 설날, 설날이 다 껴있는 그 시간이었기 때문에 괜히 지금 병실도 없는데 택시를 입원해서 뭐 칠십만 원씩 내고 할 거냐 그러셔서 어, 설 끝나고 입원을 하기로 결정을 했고, 그래서 입원 날짜만 잡고 집에 돌아왔습니다. 폐에서 물도 뺐고 입원해 있는 동안 그 림프종의 그런 여러 증세, 뭐 얼굴 붓고 여기 뭐 멍울 올라오고, 어, 그런 증세를 일시적으로 줄일 수 있는 스테로이드를 맞았기 때문에 좀 증세가 좀 일반인 같았어요. 그 증세가 다 일어나기 전처럼. 그래서 좀 행복, 누웠는데 막 실실 웃음이 나더라고요. 이렇게 하하하 이렇게 그 약간 알배겼을 때 그 고통을 살짝 느끼면서 잠드는 그런 느낌? 이제 운동하시는 분들은 알 거예요. 아무튼 너무 행복하면서 며칠간 잘 잤습니다. 어, 전조 증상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무기력감만 잘 느꼈어요. 무기력감과 심장 두근거림. 근데 이게 그 일반적인 전조 증상은 아니더라고요. 아, 무기력감은 좀 원래 전조 증상이 있는데, 음, 그래도 제가 심장이 두근거리는 거를 통해서 빨리 잘 발견한 것 같아요. 아마 이게 노크를 한 게 아닐까요? 지금 아프니까 빨리 검사를 받아봐라 이렇게. 원인이라고 생각하는 거는, 어, 제가 대학원을 졸업했는데 코로나가 몇 년째 지속되면서 일도 그만두게 되고 일도 안 생기고, 어, 심적으로 막 나이는 들어가면서 점점 불안함이 생기니까 되게 스스로를 옥죄면서 살았어요. 나는 아직 놀 때가 아니다. 이런 거 누릴 때가 아니다. 뭔가를 이렇게 즐기면서도 나는 이제 이걸 영원히 즐길 수 없으니까 애초에 처음부터 이런 거 맛을 들이지 말자. 막 이런 식으로 운동도 막 주 삼, 사 회 꼭 부위별로 막 하고, 음식도 현미밥과 닭가슴살 그리고 막 고등어, 약간의 김치 이렇게 철저하게 지키면서 몸도 관리하는 거라고 제가 생각을 했나 봐요. 근데 그럴수록 몸은 막 점점 더 피곤해지는데 계속 현미밥 먹고 배달 음식도 안 시켜 먹고, 아무튼 이런 종합적으로 되게 마음의 여유가 없이 또 은근 혹독하게 살았어요. 그렇게 몸과 마음이 같이 병들어가는데 그럴수록 저는 더욱 저를 다그쳤던 것 같아요. 운동 부족이고 정신력 부족이고 막 체력 부족이다.
그러면서 영양제를 총 열두 가지 정도를 챙겨 먹는데 저의 마음을 위한 행동은 단 한 가지도 하지 않아 왔어요. 예. 잘 살아가고 있으면서, 잘 살아내고 있으면서 스스로에게 잘하고 있다 칭찬 한마디도 하지 않, 않았고, 제가 기독교 신자인데 저 혼자서 모든 것을 하고 있다, 그리고 할 수 있다 라는 그런 오만함도 가지고 있었고, 그리고 사실 새벽에 막 엄, 뭔가를 막 엄청 열심히 하고 있지도 않은데 잠은 막 계속 늦게 자고, 잠을 한 매일 세네 시간씩 잤던 것 같아요. 아, 뭐 이렇게 별다른 걸 하면, 하지 않으면서 이제 작업을 또 하, 하긴 하는데 능률이 막 엄청 올라오지 않았죠. 막 시간만 계속 보내면서 능률을 안 오르고 있다가 또 자고 또 일하러 가고, 어느 순간 일을 하면서 막 졸더라고. 이렇게 졸더라고. 식곤증도 아닌데. 제가 교회에서 지휘자를 하고 있었는데 지휘를 하고 돌아오면 막 이렇게 몇 시간 기절해서 잠들고, 그러다가 심장이 두근거려서 병원에 간 거예요. 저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백신 맞기 전에. 다른 혈액암 환우들도 똑같은 말씀 하시더라고요. 과로다. 스트레스 너무 많이 받았다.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 면역력이 바닥을 치고 있던 거죠. 정, 그러니까 마음의 면역력이든 몸의 면역력이든 아무튼 바닥으로 떨어지고 있던 거예요. 그게 원인인 것 같아요. 며칠 전에 그 호지킨 림프종을 앓았던, 그러니까 호지킨과 비호지킨이 있는데 호지킨 림프종을 앓았던 형이 찾아와서 좀 이런저런 얘기를 나눴는데 그때 많은 걸 느꼈어요. 그래서 오늘 오후에도 산책을 하면서 좀 생각을 했었는데, 음, 저는 혈액암이 필요한 사람에게 찾아간다고 생각해요. 저한테도 필요해서 찾아온 거죠. 너 이렇게 살면은 몸이든 정신이든 뭐 하나 박살 나니까 어, 내가 찾아왔어. 너 고생 좀 하고 앞으로 남은 인생 똑바로 살자. 알았지? 그런 거라 생각해요. 그리고 그게 인생의 옐로 카드라고 생각을 해요. 평생을 옐로 카드 하나를 마음에 품고 살아가는 거예요. 남은 경기 시간, 인생의 시간 동안 정말 가슴에 품고 살아갈 거고요. 사실 그 아픔을 기록하려고 한다는 게 쉬운 결정은 아닌 것 같아요. 이거를 보시면서 제 가까운 분들은 또, 음, 슬퍼할 수도 있고, 특히 부모님이 보셨을 때 이렇게 아팠었구나 이런 거를 생각할 수도 있으니까 어려운 결정을 했습니다. 근데 저는 이겨낼 거고, 제가 이겨내는 과정을 담고 싶었어요. 그리고 이 과정이 저랑 같은 실수를 했던 누군가에게는 경고가 되고, 그리고 같은 과정을 이미 겪고 있는 분들에게는 힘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네, 첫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열심히 치료받겠습니다.